민수기 이십육 장 일 절로 사 절 한 절씩 나누겠습니다. 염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이십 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그들에게 전하여 이르되 <clears throat> 너희는 이십 세 이상 된 자를 계수하라 하니라. 오십일 절로 오십육 절입니다. 오십일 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 계수된 자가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눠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수대로 각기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그 다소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육십삼 절로 육십오 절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의 계수한 자라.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중에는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음이라. 그러므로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예, 오늘 제목은 두 번째 인구조사입니다. 아, 민수기의 제목대로 수를 세는, 백성의 수를 세는 게 민수기이죠. 그래서 인구조사를 두 번 합니다. 두 번. 어, 사십 년 광야 하기 전에 시내산에서 이 년 있다가 출발할 때 그때 인구를 한번 세고, 그 다음에 삼십팔 년을 광야에서 방황하고 또 광야에서 훈련을 받은 다음에 이제 여리고성 들어가기 전에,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전에 모압 평지에서 요단강 건너기 전에 두 번째 인구조사를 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 계수를 명하시기 전에 어, 우리가 좀 건너뛰었는데 앞에 염병 사건이 있습니다. 일 절로 사 절 한 번만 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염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clears throat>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 이십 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그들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신 대로 너희는 이십 세 이상 된 자를 계수하라 하니라. 네, 여기 보면 염병 후에 일 절에 이르되 염병 후에, 염병은 이 앞에 일어난 일입니다. 이십오 장에 저희가 발락과 발람의 사건 이후에 이스라엘이 이제 싯딤에 머무르는데 모압 여인과 음행한 사건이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이해가 돼요. 광야에서 삼십팔 년, 사십 년을 떠돌았어요. 그러니까 문화가 없는, 그렇죠? 먼지 구덩이에서 주거시설이 없는, 도시 문화가 없는 그런 세상과 동떨어진 광야에서 삼십팔 년, 사십 년을 살다가 이제 도시 문화를 접한 거예요. 모압. 그리고 모압의 여자들. 그러니까 이스라엘 남자들에게 모압 여인이 얼마나 예뻤겠어요. 도시의 여인들이. 이 남자들은 이제 군대 갔다가 휴가 나와서 나오면은 세상에 있는 물건들, 군, 군대 쓰는 물건이 아니고 세상에 있는 사제라 그러죠. 다 좋아 보이죠. 다 좋아 보여요. 또 남자들만 살, 있던 곳에 있다가 나오면은 여자들에 대해서 굉장히 새로워 보이죠. 미혹이 생깁니다. 군대 갔다가 나와도 그런데 삼십팔 년 광야에서 이렇게 도시 생활을 전혀 못하다가 도시에 접했을 때 이 사람들이 얼마나 미혹을 많이 받았겠습니까? 그래서 모압 여인들과 음행을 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은 일을 한 거죠. 그때 비느하스가 그 자고 있는 그 남녀를 창으로 이렇게 죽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벌로 염병을 주셨는데 그 염병이 그 사건으로 이제 끝나는 그 사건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시 문화에 접하니까 그렇게 훈련했는데 삼십팔 년 동안 하나님을 따라 구름 기둥과 백성을 따라 불 기둥을 따라 훈련하다가 이 도시에 접하고 세속을 접하니까 이 오염이 막 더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깨끗하니까, 너무 오염되지 않으니까 조금만 아주 깨끗한, 그렇죠? 하얀 거는 조금만 먼지가 나도 오염이 잘 되잖아요. 그런 식으로 오염이 되는 것을 비느하스가 막습니다. 다시 거룩한 백성으로 회복이 된 이후에 하나님이 두 번째 인구조사를 시작합니다. 삼십팔 년이 지난 다음에 인구조사를 시켜요. 이것은 하나님이 명령한 거예요. 시작할 때, 광야를 시작할 때 인구를 조사하고 광야 삼십팔 년을 마치고 인구조사를 하는데 인구가 아까 읽었지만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 육십만, 이십 세 이상 남자가 육십만 명입니다. 여자와 어린아이들, 노인들 뺀 거죠. 곱하기 이에서 삼을 하면은 육십에, 그래서 한 백팔십만, 이백만 이스라엘 인구가 계수가 되는데 그것이 삼십팔 년 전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계수의 의미를 주시는 거죠. 삼십팔 년 동안 이 광야에서 살아갔는데 인구가 절대 줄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먹이심, 하나님의 지키심, 또 하나님의 철저한 치밀한 인도하심. 광야에 살고 죽을 것 같았는데 하나님이 다 채워주셨어요. 좀 힘들, 힘들었어요. 광야에 있으면 죽을 것 같아요. 정말 생고생을 합니다. 하루하루가 힘들어요. 하루하루가 목말라요. 하루하루가 방황이에요. 언제 끝나나? 언제 이것이 끝나나? 저는 지나고 보면 하나님이 안 채워준 건 또 없어요. 또 은혜를 베푸셨고 또 먹여주셨죠. 그거를 하나님이 영적으로 계수하라고 해주신 겁니다. 숫자, 처음에 민수기를 얘기할 때 말씀드렸습니다. 숫자는 어떤 의미에서 중요하고 어떤 의미에서 중요하지 않습니다. 세속적인 숫자, 세상에서 말하는 일 등, 이 등. 하나님은 일 등, 이 등 이렇게 안 가르시죠. 그러나 숫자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숫자를 세어봐라. 하나님께서 어떤 나이를 기록한 거, 하나님께서 성경에 의도적으로 숫자를 말씀하신 것은 영적인 의미가 있어요. 숫자는 하나님이 주신 거죠. 그러니까 숫자에 대한 우리의 태도는 무시할 수도 없고 너무 의존해서도 안 되는 거예요. 거기에 영적인 의미가 있다면 그 의미를 갖는 거죠. 어떤 숫자는 우리에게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이 이때까지 몇 년을 살아오셨는가? 내가 살아온 인생을 돌아보면 눈물이 나죠. 그렇죠? 그리고는 찬송을 늘 하게 돼. 지금까지 지낸 것 주의 크신 은혜라. 수많은 위험 속에서, 수많은 위기 속에서 그래도 하나님이 지켜주셨죠. 그 일 년, 그 한 달, 그 한 주 한 주가 결코 쉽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로 지나간 시간이 아니겠습니까? 그동안 밥을 얼마나 드셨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이때까지 여러분 식사를 몇 번 하실 것 같아요? 한번 쉬어보십시오. 옷은 몇 번이나 입어보셨습니까? 여러분이 신은 신발, 여러분의 발을 거쳐간 신발은 몇 개나 될까요? 때로 그런 게 이제 은혜가 되는 거죠. 어떤 숫자는 우리에게 굉장히 은혜가 되는 영적인 어떤 깨달음을 주는 그런 은혜를 줍니다. 목양교회가 삼십삼 년, 아주 감동이죠. 어떤 지나간 흔적과 시간과 어떤 숫자들은 우리에게 영적인 의미를 줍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이 계수의 목적을 얘기하십니다. 이 절에 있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이십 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 왜 이십 세 이상 남자를 계수하라고 했는가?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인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때로 우리에게 숫자를 세라고 하신 이유는 영적인 무장, 너의 무기가 뭐냐? 내가 네게 준 무기가 있다. 그 무기를 챙겨라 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준 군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준 어떤 의지와 자격과 무기와 능력이 있어요. 그걸 찾아보라 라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 팔백오십 대 일로 싸웠습니다. 다 이긴 줄 알았다가 이세벨의 협박으로 아주 탈진을 해가지고서 쓰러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회복을 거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십팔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하나님 정확하게 칠천이라는 숫자를 알려주십니다. 엘리야 혼자 남은 줄 알았어요. 다 거짓 선지자고 엘리야 혼자서 팔백오십 대 일로 싸우고 겨우 이긴 것 같았는데 위협을 받고 기진맥진 하다가 맥이 빠졌어요. 이긴 줄 알았는데 무너지면 더 무너지죠. 엘리야가 완전히 번아웃이 돼요. 나가 떨어집니다. 도저히 기력을 회복하지 못해요. 그때 하나님께서 너만 혼자 남은 게 아니야. 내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을 남겼다. 칠천이라는 숫자, 엘리야의 편이, 하나님의 편이. 엘리야에게 이 숫자는 굉장히 의미 있는, 힘이 나는 숫자예요. 없는 줄 알았는데, 다 쓴 줄 알았는데, 하나도 남지 않은 줄 알았는데 어마어마한 무기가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그런 무기가 발견되기를 축복합니다. 다 소진되고 다 타고 나는 위로받고 보호받고 회복돼야 되는, 의존해야 되는 그런 환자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뭘, 뭔가를 숨겨주셨어요. 그걸 찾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람 왕이 엘리사를 잡으러 오는 장면도 비슷해요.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육 장 십사 절로 십칠 절입니다. 시작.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 일어나 군사와 말과 병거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과 함께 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엘리사를 잡으려고 아람 군대가 수많은 군대가 와서 이제 꼼짝없이 죽었구나. 근데 두려워하지 말아라. 시종의 눈을 여니까 더 많은 불말과 불병거가 에워싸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군대가 옆에 있는 거예요. 세상의 군대, 세상의 위협. 아, 이걸 어떻게 해야? 이 산을 어떻게 넘나? 이때까지 겨우 버텼는데 이 힘을 어떻게 지나? 나가 떨어지죠. 그때 하나님이 영적인 눈을 열어주니까 불말과 불병거가 가득했다 라고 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불말과 불병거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눈을 들어 영광의 왕을 보시고 눈을 들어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도움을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려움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이, 하나님의 군대가, 하나님의 지원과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걸 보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보는 거죠. 아, 내가 혼자가 아니구나. 아, 내가 혼자 버려지지 않았구나. 내 에너지가 다 소진된 게 아니구나. 하나님이 더 뭔가를 남겨두셨구나. 그래서 다시 충전받는 거예요. 여기서 물을 기는 거죠. 생수를 얻는 거예요. 한 번도 빠짐없이 얻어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세 번째 계수의 목적, 더 기가 막힙니다. 오십이 절입니다. 오십일 절, 오십이 절. 오십일 절, 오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 계수된 자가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오십삼 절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눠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두, 세 번째 인구를 세라고 하는 이유는 땅을 나눠줘야 되니까요. 예, 여러분에게 땅이 있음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의 기업. 예, 인구조사를 왜 하라고 했는가? 땅을 나눠줘야 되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몫, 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몫, 여러분의 땅, 여러분의 아름다운 기업을 보증해 주시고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근데 굉장히 재밌어요. 지금 가나안 땅 들어갔습니까? 안 들어갔습니까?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지금 가나안에 가나안 백성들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시퍼렇게 살아있죠.
그 사람들은 땅 줄 생각도 안 하고 다 있어요. 그렇죠? 땅을 뺏길 거라고 전혀 생각도 안 하고 객관적으로 보면 그쪽이 훨씬 셉니다. 군사적 우위예요. 근데 하나님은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모압 이편에서 저 사람들은 땅 줄 생각도 안 하고 있는데 여기서 뭐래요? 땅을 벌써 나누고 들어가는 거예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이런 황당한 분이세요. 아직 꿈도 못 꾸는, 현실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믿음으로 그 땅을 이미 주신다는 거예요. 믿음의 눈으로 그 땅을 차지하십시오. 이게 프로렙시스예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이미 이루어진 거예요. 하나님은 시간을 거슬러요. 시간을 초월해요. 이건 시간적 모순이죠. 아직 일어나지 않았지만 이미 일어났어요. 구원은 아직 일어나지 않았어요. 우리가 죽어봐야, 그렇죠? 천국에 가는 거죠. 그때 가봐야 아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줄로 믿고, 천국 백성인 줄로 믿고 천국 시민으로 사는 거예요. 아직 일어나지 않았지만 이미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누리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은 미리 당겨서 과거도 끌어서 이렇게 사는 거죠. 플로리다의 디즈니 월드 테마파크 열 때 디즈니는 이미 죽었습니다. 오 년 전에 죽었어요. 그때 많은 관계자들이 그 부인에게 참 안타깝습니다. 디즈니가 살아서 이 광경을 봤다면 얼마나 기뻤을까요? 그는 꿈, 그가 꿈꿨던 세계를 그는 못 보고 오 년 전에 죽었으니까. 그때 그 여사가 한 유명한 말이 있죠. 아닙니다. 그는 이미 봤습니다. 이미 다 보고 설계를 해놨어요. 그리고 죽은 거죠. 그게 비전이죠. 미리 보는 거예요. 두바이에 가면 그 두바이 기가 막힌 그 도시계획, 어마어마한, 하늘에서 보면 기가 막힌 이 도시계획 한 게 보이죠. 그 황태자가 그걸 이십 년 전에 설계했어요. 거기 이제 박물관에 가면 있습니다. 이십 년, 그 도시가 세워지기 이십 년 전에 그 엘리트가 그걸 다 꿈을 꾸고 설계를 한 거예요. 세상 사람들도 그런 비전을 꾸죠. 아직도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은 맨 땅에 꿈을 꿔요. 그 사람들은 자신들의 꿈을 꾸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꿈을 꾸는 거예요.
십 년 후, 이십 년 후, 삼십 년 후, 사십 년 후 우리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보여주세요. 그리고 품으라고 하세요. 그리고 나누라고 하세요. 이게 하나님의 꿈의 신비예요. 여러분들이 그 꿈을 보게 되기를 축복하고 그 꿈을 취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미 나눠 가지게 하셨어요. 천국에 여러분의 집이 있죠. 예수님이 가면서 내가 먼저 가서 처소를 예배하러 간다. 여러 우리들의 집을 다 분양해 주려고 간다 그랬습니다. 그럼 천국에서 여러분의 집은 몇 평일까요? 네, 삼사십 평보단 크지, 크지 않겠습니까? 네. 하늘나라 스케일은 얼마나 크겠어요? 기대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물론 이 평수 개념은 다르겠죠. 이 지상의 질서와 다르니까. 그러나 하여튼 어마어마하게 좋을 거라는 기대는 하십시오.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하나님의 처소가 예비된 줄로 믿습니다. 네, 행복하시죠? 네. 근데 이 땅을 분배할 때 원칙이 있었습니다. 오십사 절 오십오 절입니다. 시작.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대로 각 기업을 주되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지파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그 다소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니라. 땅 분배 원칙이 있어요. 땅을 나누는데 지금 들어가서 땅 줄 사람은 생각도 안 하는데 땅을 나누는데 땅을 나누는 원칙도 있어요. 하나님이 철저하세요. 원칙은 뭐냐면 가족이 많으면 많이 준다예요. 아주 심플합니다. 하나님의 원리는 심플해요. 그리고 공정하고 공평합니다. 많이 있으면 많이 주고 적게 있으면 적게 줘라. 하나님의 원리는 간단해요. 누구나 이해하기 쉬워요. 그리고 다 수용할 수 있어요. 당연하죠. 많이 살면 많이 얻고, 그렇죠? 적으면 적게 받는 게 당연한 거예요. 구원은 굉장히 쉬워요. 성령 충만은 굉장히 쉬워요. 하나님의 원리대로 사는 것은 굉장히 쉬워요. 죄를 지면 복잡해져요. 변명하느라고 복잡해져요. 거짓말하면 복잡해져요. 진리는 간단해요. 진실은 간단해요. 자꾸 거짓말 하려니까 복잡해져요. 죄가 들어오면 복잡해져요. 이 원칙은 평등과 공평입니다. 당연하죠. 계급이 높든 먼저 왔든 상관없어요. 많으면 많이 갖는 거예요. 사람 수가 많으니까 많이 필요하니까 많이 갖는 거죠. 이 원칙은 탐욕을 제거합니다. 하나님의 원칙에 있는 수만큼 많으면 많게, 적으면 적게 공정하게 배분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땅의 원칙은 땅의 소유는 하나님입니다. 사람이 주인이 되는 게 아니에요. 땅을 내가 갖는다. 집이 내 거다. 그때 타락해요. 우리는 빌려 쓰는 거죠. 우리는 청지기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빌려 쓰는 거예요. 하나님 거예요. 그리고 그 원칙을 세우는데 이 원칙을 지키는 과정, 방법도 공정합니다. 제비를 뽑는 거예요. 오십육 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그 다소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니라. 원칙이 공정하면 원칙을 지키는 방법도 공정해야 돼. 그게 하나님의 법칙이에요. 세상은 원칙은 공정한데 방법이 타락했어요. 원칙은, 명분은 그럴듯해요. 법은 그럴듯해요. 방법은요, 엉터리예요. 비리가 많아요. 중간에 뭐가 모르는 일들이 막 생겨요. 원칙은 다 있지만 편법이 많아요. 하나님은 원칙을 지키는 방법도 공정하게 제비를 뽑습니다. 사람이 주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결정하게 하시는 거예요. 제비를 뽑는 원칙이에요. 지파별로 땅을 분배받습니다. 그건 제비를 뽑았어요. 하나님이 결정해 주는 거죠. 다 다른 좋은, 좋은 땅에 있고 싶죠. 좋은 위치, 내가 좋아하는 해안가를 얻고 싶고 어떤 분은 산지를 얻고 싶어요. 내 마음대로 뽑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땅에 가는 거예요. 그냥 다 다른 거예요. 뭐가 좋고 뭐가 나쁜 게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땅이니까 좋은 땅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우리가 읽었던 육십삼 절로 육십오 절 하나님의 약속이 지켜진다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중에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정말 정말 두 사람만 들어갔어요. 그리고 제이 세대가 들어갔죠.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지켜진다. 그리고 새로운 하나님의 세대가 새로운 땅에서 시작한다. 하나님의 새로운 바람, 하나님의 새로운 시대, 하나님의 새로운 영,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가 새롭게 시작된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그 약속이 봄에 새롭게 펼쳐지고 이루어지는 축복의 날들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자리에 일어나서 우리 아까 했던 Because of You, 네, 우리 찬양, 우리 율동을 잘 못하지만 그래도 하는 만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같이 힘차게 우리 박수 치면서 찬양하겠습니다.